안녕하세요. 놀이 전문가는 아니고요. <laughs> 저는 이제 놀이라는 요소가 어떻게 인문학적으로 다시 복귀하고 있는지 이런 쪽에 이론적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제목은 다시 읽는 호모 루덴스라고 정했는데 또는 호모 사피엔스에서 호모 루덴스로 이렇게 부제를 정할 수도 있겠죠.
요한 하이징어와 호모 루덴스.
다시 읽는 호모 루덴스라고 정한 이유는 요한 하이징아의 그 호모 루덴스라는 책이 있는데, 하이징아가 호모 루덴스라는 책에서 왜 놀이 문화가 사라졌을까 한탄을 하거든요. 그래서 놀이 문화가 복귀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표명했는데, 우리는 삶 자체가 놀이였었는데 그러다 갑자기 놀이가 사라졌다가 최근에 다시 복귀하는 그런 맥락들을 역사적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터 브뤼헬이라는 이제 화가가 그린 작품이고요. 보시게 되면 당시에 그 네덜란드의 놀이들입니다. 보면은 뭐 굴렁쇠도 있고 뭐 말뚝박기부터 술래잡기, 뭐 어렸을 때 저희들이 했던 그 모든 놀이들이 여기 다 망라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요즘 애들은 어떤가요? 뭐 하고 노나요? 놀질 못하죠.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게임인데 그것도 부모들이 못하게 만들잖아요, 지금. 어떻게 그렇게 사라졌을까? 옛날에는 애 어른 할 거 없듯이 다 놀았거든요. 보세요. 지금은 결혼식 가면 그냥 축의금만 전해주고 오지만 옛날에 같이 술 먹고 춤추고 노래하고 같이 이렇게 열심히 놀았습니다. 그 다음에 당시에는 이제 노동 자체도 놀이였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옛날 조상들이 모내기 하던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한 사람이 선창하면 받고 먹이고 받고 슬슬 춤춰가면서 이렇게 놀이를 했단 말이죠. 그 문화들이 지금 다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요한 하이징아가 호모 루덴스라는 책을 썼지요. 여기서 이제 바로 그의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자기가 오랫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인류의 문명 자체가 여기 보면 unfolds in and as play라고 나오죠. 놀이 속에서 발생하고요. 그다음 놀이로서 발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놀이라는 건 문명의 한 부분이 아니라 문명 자체가 놀이였다라는 것. 이 얘기는 이제 어떻게 풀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 매직 서클의 개념으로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 매직 서클이라는 건 마술사가 마술을 부리게 되면 그 시간과 공간은 일상의 시간과 공간하고 좀 다른 곳이 되잖아요. 거기 일상의 물리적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그게 이제 매직 서클입니다. 그 놀이의 공간이고 유희의 공간이고 판타지의 공간이고 어떻게 보면 마술적인 공간이고, 중세 르네상 때까지만 해도 사실 현실하고 매직 서클이 중첩돼 있었어요. 사람들의 의식 속에서. 왜냐하면 문명 자체가 놀이였잖아요. 그럼 왜 사람들이 이렇게 놀 줄 모르게 됐는가? 이걸 이제 이 사람이 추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가설을 세웠는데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누구냐면 막스 베버라는 사람이 뭐라 하냐면 우리 문명의 운명은 뭘로 결정되냐면 합리화, 지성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계의 탈마술화라 그래요. 옛날에 사람들은 산에 딱 들어가면 뭔가가 있었죠. 또 신령한 기운을 느꼈죠. 근데 요즘은 제가 강촌에 딱 갔더니 간판을 해놨더라고요. 숲의 효용 이러는 다음에 딱 잘라가지고 <laughs> 목재 생산 효과 얼마, <laughs> 산소 생산 효과 얼마, 관광 효과 얼마. 이게 우리 사고방식이에요. 옛날에는 딱 숲은 아주 순성한 공간이고 심마니들도 그래서 절하고 항상 그렇죠. 정결하게 갖고 이렇게 들어갔던 공간이잖아요. 그게 이제 탈마술화입니다. 그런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숲은 숲이야. 그게 바로 그걸 우리가 뭐라 하냐면 합리화라고 하고요. 또는 지성화라고 하는 거죠. 사람들이 이제 똑똑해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놀이가 있으려면 이게 환상적인 공간이잖아요. 매직 서클. 그걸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현실이 있는 걸 한 겹으로만 보는 거죠. 문명화 과정이 또 있었어요. 문명화 과정 속에서 사람들이 문명화되는 과정 속에서 놀이하는 것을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문명화 과정을 통해서 중세 전사적 인간형이 호모 사피엔스로 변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중세 때만 해도 남자들 이상형이 그냥 단순 과격 무식한 형이 사회적 이상형이에요. 왜냐하면 권력투쟁이 다 그걸로 이루어졌거든요. 개인적 갈등은 결투고 집단적 갈등은 그냥 전쟁이에요. 근데 그러던 사람들이 중앙집권화가 됩니다. 그래서 자기 군사력을 다 국가에 반납하고 국가에서 군대를 관리하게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사적 결투도 막아요. 이제 모든 걸 법원에서 해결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권력의 중앙에 딱 집권됩니다. 그러니까 옛날 영주들은 다 어디로 들어와요? 궁정에 들어서 가신이 돼요. 근데 궁정의 권력투쟁은 논리가 다릅니다. 여기선 단순 무식 과격한 애들은 그냥 도태돼요. <laughs> 여기는 음모, 계략이거든요. 늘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이러면 쟤는 이러겠지. 그럼 난 이럴 거야. 그럼 저는 이럴 거야. 그러면 나는 이런 목적을 얻을 수 있어. 이걸 딱. 그 다음에 자기 속마음을 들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감춰야 돼요. 반면에 남의 속마음을 읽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인성의 내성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명예감에 충실해가지고 아주 즉흥적으로 희노애락의 감정을 발휘하고 즉흥적으로 자기 분노를 발산하고 이랬던 사람들이 여기 딱 들어가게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완전히 합리적인 인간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의 철학적 표현이 데카르트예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합리주의는 데카르트가 발명한 게 아니라 문명화 과정 속에서 인간의 의식이 이렇게 변했고 그게 철학적으로 나타난 게 데카르트적 인간이다. 그게 바로 cogito ergo sum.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인간이 고로 뭐예요? 생각, 이성. 그렇게 동일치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이제 호모 사피엔스로 변해갔던 거죠. 놀 줄 모르는. 또 하나는 뭐냐, 막스 베버라는 사람이 얘기했는데 이 사람이 인간을 갖다 직업인이라 그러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프로테스탄트와 기독교 윤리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독일을 보니까 일반적으로 개신교 신자들은 잘 사는데 카톨릭 신자들이 못 살아요. 그 차이가 뭐냐를 이제 고민하는 겁니다. 그러다 이 사람이 깨달은 게 뭐냐, 아, 개신교는 다른 윤리를 갖고 있다. 근데 그 개신교 윤리가 자본주의 발전에 굉장히 적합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느냐? 내가 하는 이 직업 자체가 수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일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 일을 잘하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이른바 직업 소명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신의 일을 하는데 여기서 이걸로 내가 무슨 향락을 즐기거나 이래서는 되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이 일을 해야 될 시간에 딴 걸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신에 대한 신의 의무를 게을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로지 일만 하는 인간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에 놀면 죄악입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직업인이고 오늘날 그게 이제 극단화된 게 오늘날 우리나라와 일본에만 있는 이른바 회사인이죠.
호모 에코노미쿠스의 등장.
그래서 얼버트 허쉬만이 이제 바로 그 얘기를 합니다. 인간이 왜 그렇게 변해갔는가? 그래서 원래 데카르트는 이성적인 존재가 위해서는 정념을 극복해야 된다고 했어요. 정념을 억제해야 된다. 감정을. 그 다음에 상상력을 버려라. 왜? 상상력은 이 판타지를 만드는 능력인데 중세 사람들만 해도 환상하고 현실을 잘 구별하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컨대 유니콘이 있다라고 믿었고 <laughs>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상력이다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마치 존재하는 것처럼 표상하는 능력이기 때문에 이성적 사유에 적대적, 해롭다. 그래서 이성적 존재가 되려면 상상력을 버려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감정을 억제하라. 그다음에 감각을 믿지 마라. 왜? 젓가락을 물속에 넣으면 어떻게 보입니까? 휘어 보이죠? 감각은 거짓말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 휘어지지 않았다는 걸 알죠? 그럼 누가 말하는 거예요? 그건 이성이 말하는 거다. 이런 논리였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데카르트 같은 경우에는 이성으로 감각을 억제할 수 있다라고 믿었는데 영국의 경험론자들은 practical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불가능하다는 걸 알았어요. 왜? 인간은 합리적 동물이 아니라 합리화하는 동물이잖아요. 인간의 주인은 <laughs> 밑에 있다. 절대로 정념을 이성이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정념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EEJ 전술입니다. 정념은 오로지 다른 정념으로 극복할 수 있다. 그렇게 바꿔놓은 정념이 바로 뭐냐? 물질적 소유욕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 결과 나온 게 바로 뭐냐면은 호모 에코노미쿠스라는 거예요. 유일한 정념은 물질적인 소유 욕망입니다. 그 다음에 머리는 그 욕망을 갖다 실현시킨 데 쓰는 거예요. 냉철한 계산 능력, 이해타산 능력을 갖춘 인간, 호모 에코노미쿠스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역사적으로 살펴보게 되면은 유희인이 옛날에 놀이와 현실이 또는 놀이와 노동이 중첩돼 있었는데 문명 과정 속에서 이게 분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호모 사피엔스, 사유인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 이 인간은 직업인, Berufsmensch가 되는 거고 또 나아가서는 오늘날에 뭐가 된 거예요? 호모 에코노미쿠스. 노는 건 호모 에코노미쿠스의 관점에서 볼 때 논다라는 것은 순수한 경제적 비용과 시간의 낭비예요. 그 시간에 일을 해야지 이윤이 더 나오잖아요. 이렇게 돼버린 거죠.
사라진 매직서클.
일상과 놀이가 이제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놀이가 주변화됩니다. 직업인이잖아요. 어른들은 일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애들만 놀리는 거거든요. 놀이가 이제 애들한테 가요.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냐면 그냥 놀리질 못해요. 또 애들이 노는데도 다 사회적으로 효용이 있어야 돼요. 그게 교육적 효과가 있다느니 어때느니. 그 말도 안 되는 거죠. 놀이는 왜 놉니까? 그냥 재미있어서 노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되나? 꼭 거기서 뭔가 효용성이 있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애들마저도.
그 다음에 놀이를 향한 열정이 소멸되는 겁니다. 왜? 놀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않아요. 가장 재미있는 건 돈 버는 거거든요. 주말이에요. 황금 연휴예요. 놀러 가기로 했어요. 회사에서 특근 나오랍니다. 그 다음에 일당에 3배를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정은 뭐예요? 분명하죠? 이렇게 변해버린 겁니다. 그 다음에 놀이를 위한 상상력 공간이 붕괴가 된 겁니다. 왜? 이 매직 서클은 상상 속에만 존재하는 거잖아요. 근데 판타지를 배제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그 놀이가 성립할 수 있는 심리적 전제 조건까지도 무너져 버린 겁니다. 이러면서 놀이라는 게 완전히 사라져 버리거나 아니면 주변으로, 우리 삶의 주변으로 밀려나게 되는 겁니다.
카메라를 든 사나이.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오랫동안 사람들은 아직도 세계에 어떤 분위기가 있다, 매직 서클을 뒤집어 씌우는 이런 시각의 버릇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발터 베냐민이 사람이 바로 그걸 완벽하게 깨준 게 카메라와 사진, 사진과 영화술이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예, 인간이 육안으로 눈을 보는 하는 뭐가 있어요? 아직까지도 아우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배우들 있죠? 무대에서 직접 연기할 땐 배우의 카리스마에 억눌려요. 딱. 근데 카메라로 연기하잖아요. 카메라로 앞에서 연기하게 되면 직접적 컨택가 없죠. 그러면 이제 영화 보고 나서 개나 소나 한마디씩 합니다. 그게 연기냐? 발연기야? 막. 카메라로 보게 되면 관객이 영화를 뭘로 보냐면 촬영하다 NG를 외치는 영화 감독의 눈으로 봐요. <laughs> 그래서 그건 뭐냐? 시각 자체가 어떻게 변하는 겁니까? 카메라의 눈으로 이제 변해가요. 우리가 보는 시각이 대부분 다 카메라로 찍은 거잖아요. 이거 거의 외과의사적인 정확성을 가지고 현실을 마구마구 해보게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놀이공간이라는 건 이런 환상적인 공간, 판타지의 공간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게 이제 예술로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20세기 예술의 대표적인 게 바로 이런 기계적인 미학을 갖다가 구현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건축에는 건축이 건축이 아니라 사물이자 동시에 모종의 또 다른 층위가 겹쳐져 있었습니다. 장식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럼 예술, 건물을 뭘로 본 거예요? 작품으로 봤다는 얘기잖아요. 그 다음 또 하나는 뭡니까? 기호가 들어가 있어요. 상징 같은 게. 예를 들어가지고 중세 교회 건물 같은 거 보면 위에서 내려다보면 십자가 모양이거든요. 실용성하고 상관없는 어떤 상징적 의미를 갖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근대 딱 들어오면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아돌프 로스라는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 장식은 범죄다라고까지 얘기해요. 그냥 기능만 충실하면 되지 뭐 쓸데없는 거 넣지 마라. 장식, 기호, 상징 다 빼라 이겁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그냥 기하학적인 거. 철근, 콘크리트, 유리, 기하, 기하학적 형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이제 포스트 모던, 이른바 포스트 모던, 이거보다 더 중요한 말은 내가 볼 때 post industrial society고 산업혁명에서 이제 어디로 넘어가는 거예요? 정보혁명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한번 패러다임의 전환이 확 옵니다. 그러니까 건축에서도 변화가 있는 거죠. 장식, 기호, 상징이 부활합니다. 왜? 자본주의 자체가 미학적 성격을 띠게 되는 거예요. 건물을 만든다 하더라도 실용성 위주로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작품으로, 이런 것들에 바로 미학적 자본주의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less is more, 다 빼라 그랬잖아요. 요즘은 로버트 벤추리 같은 사람은 아니다. More is more. <laughs> 넣어라.
이것도 작품으로서 의미를 갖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실용적이겠어요? <laughs> 생각해 보세요. 오히려 실용성과 반대되는, 실용성을 해치지만 이게 건물이 그저 사람이 들어 살거나 뭐 하는 기능만 충족시키는 게 아니라 동시에 미적인 감동을 줘야 되는 어떤 것으로 여겨지기 시작한 거죠. 또 여기 있습니다. 루이스 멈포드 같은 경우에는 뭐라 했냐면 건축은, 도시 건축은 드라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연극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옛날엔 그렇잖아요. 내가 어렸을 때만 해도 평상이 있고 어른들 앉아서 장기도 바둑도 하고 싸움도 하고 화해도 하고 뭐 이런 드라마들이 있었잖아요. 이제 아파트 살다 드라마가 없어요. 저도 아파트에 살았는데 옛날에 옆집 누가 사는지 몰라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동선들이 일치해서 거기서 인간적 드라마가 나오게끔 그렇게 다시 지어야 되는. 모던의 그 아파트 건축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이 사람은. 그래서 드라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건축 자체가. 그런가 하면은 알도 로시 같은 경우는 건물은 그냥 건물이 아니다. 말땅 사물이 아니라 거기에는 문화적 층위, 문화적 기억, 역사적 기억이 첨첨히 쌓이는 어떤 것이다. 그걸 보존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마 전 세계 나라에서 자기의 과거의 기억을 우리나라 서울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지워버린 데도 없을 거예요. 몰랐던 겁니다, 모던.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옛날 거는 그냥 낡은 거고, 후진 거고, 없애버려야 될 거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 박정희식 사고방식 있죠. 다 없앤 겁니다. 이제 뒤늦게 이제 그걸 알아가지고 기껏해서 남은 게 이제 길바닥 다니면서 보는 게 여기 뭐가 있던 터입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정도로 보게 된 거죠. 안타까운 거예요. 이거 다 놓쳐버린 겁니다, 우리가. 건물을 갖다 그냥 냉정하게 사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 건물, 이 도시 건축, 거기에 뭔가 또 다른 층위들, 의미, 상징, 기억 등등의 층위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걸 얹혀놓는 게 지금 중요해요. 이제 자본주의적 생산에서. 그게 미학적 자본주의입니다. 옛날에 감동은 누가 줬습니까? 예술가들이 줬잖아요. 이제 제품으로 감동을 줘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자, 또 이제 다시 모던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모던으로 딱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옛날에 노동 과정 속에서 완전히 유의적 요소를 다 쓸어버립니다. 노동 과정에서. 노동 과정의 합리화라는 게 일어나는 거예요, 이른바. 이런 거죠. 테일러리즘입니다. 망치질하는 걸 사진을 찍어요. 연속 사진을 찍습니다. 찍죠. 여기서 분석을 해가지고 불필요한 동작을 빼는 거예요. 딱 필요한 동작만 남고 그 필요한 동작을 모든 노동자들한테 훈련을 시켜요. 그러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놀이가 아니라 완전히 기계적으로 일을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뿐 아니라 이제 포드 시스템이 들어와요. 옛날에 대장장이가 뭐 호미를 만들 때도 전체 과정을 자기가 다 만들기 때문에 성취감 같은 걸 느낄 수 있잖아요. 이제 딱 부분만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기계화가 이제 일어나는 거죠. 그 대표적인 표상이 바로 뭐예요? 모던 타임스나 찰리 채플린이죠. 하루 종일 이것만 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여기 유해 요소는 없는 겁니다. 유해 요소가 들어가면 비효율적인 거예요.
자본주의의 변화와 놀이.
자본주의가 미적 자본주의로 변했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포스트 모던에 들어오잖아요. 절화됐는데 이제 정보화 혁명 시대가 되면은 자본주의 성격 자체가 뭘로 변하냐면 노동이 이제 슬슬 유희로 변해갑니다. 놀이로 변해가요. 그걸 우리는 뭐라 하느냐? ludo capitalism, 유희 자본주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왜 그러느냐? 간단해요. 산업 노동자들은 여가와 노동이 딱 분리가 됐습니다. 공간적, 시간적으로 분리되어 있어요. 노동은 공장 안에서 하는 거고 여가는 공장 밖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노동은 작업 시간 안에 하는 거고 그다음에 여가는 뭡니까? 퇴근 후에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재밌는 거면 정보화사에서는 노동과 여가 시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 클릭 한 번에 근로 모드에서 클릭 한 번에 오락 모드로 갔다가 다시 부장님 들어오시면 클릭 한 번에 근로 모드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노동의 수단하고 오락의 수단이 일치해요. 컴퓨터를 가지고 일하고 컴퓨터를 가지고 노는 겁니다. 이게 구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는 산업혁명 때하고 정보혁명 때 디자인 원리가 달라요. 산업혁명은 기본적으로 기계를 먼저 만들었고 인간을 거기다 뜯어 맞췄죠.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기계가 됐잖아요. 아까 찰리 채플린처럼. 근데 정보화 혁명의 인터페이스 디자인 원리는 거꾸로 갑니다. 상수가 인간이에요. 인간을 놓고 인간의 필요에다가 기계를 뜯어 맞추는 겁니다. 그게 이제 오래전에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ergonomics라고 이른바 생체공학적 디자인 이런 거 있죠. 막 자판도 막 휘어놓고 이런 것들입니다. 딱 모든 기계 자체를 인간의 생체 구조에 맞게끔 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휴먼 팩터가 중요해요. 옛날에는 자연법칙만 해서 기계만 만들면 되고 인간은 그냥 강제로 군대식으로 뜯어 맞췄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그게 아니라 기계를 디자인할 때도 뭐부터 고려해야 돼요? 인간부터 고려해야 돼요. 인간, 그걸 휴먼 팩터부터 고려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온 게 user UI라 그러죠. 유저 인터페이스. 쉽게 말하면 중요한 것은 인터페이스의 핵심적인 고려가 바로 뭡니까? 유저를 고려한다는 거예요. 유저 인터페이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UI에서 이제 UX로 넘어가는 겁니다. 처음에 UI였는데 이제는 그러다 보니까 유저한테 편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인터페이스가. 유저한테 뭘 줘야 돼요? 익스피리언스를 줘야 된다는 겁니다. 경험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미학적 경험들. 근데 사실 경험이 바로 그걸 누가 준 겁니까? 옛날에는? 예술가들이 하던 거거든요. 경험을 전달하는 거죠. 근데 그걸 갖다 이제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기업에서 하고 있다는 거죠. 생산품 만들 때. 이게 이제 미학적 자본주의이기도 하고 이제 유희자본주의적 성향으로 슬슬 변해갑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아직 유희자본주의예요. 근데 이 UX라는 게 유저 익스피리언스 체험이잖아요. 유저 체험이잖아요. 사용자 체험이잖아요. 근데 그게 재미까지 있어야 돼요. 그럼 이제 그게 바로 뭐야? 유희자본주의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가 돼요? 플레이어 익스피리언스. 쉽게 말하면 유희자 경험을 줘야 되는 겁니다. 내가 이걸 가지고 일을 하는데 그게 동시에 재미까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UI였다가 UX였다가 이제 player experience로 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중요한 게 바로 뭐예요? 놀 줄 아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놀이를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이 생산해서 이걸. 그럼 호모사피엔스의 인간들은 뭐냐? 하청이에요. 이런 거 만들어줘. 그러면 애들이 에! 딱 만들어주는 겁니다. <laughs> 또 하나는 이제 기호자본주의인데, 뭐 이거 이 형상은 아실 겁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사용가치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뭘 사용하냐면 그 상품을 갖다가 사용가치로 소비하는 게 아니라 뭘로 소비하냐면 기호로 소비를 해요. 예를 들어 제일 보세요. 여러분 핸드폰 있죠? 산지 얼마 되셨어요? 1년? 보세요, 이거. 8년이거든요. 아무 문제 없는데 여러분들 왜 그거 버렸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은 뭐냐, 상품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상품과 상품의 차이를 소비하는 거예요. 신제품이 나오면 못 쓰게 돼요. 그렇죠? 상품과 상품의 사이를 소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호로서 소비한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semio capitalism, 이른바 기호자본주의 현상입니다. 이게 산업혁명 이후에 정보혁명에는 자본주의 성격 자체가 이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결국은 산업사회에서 어디로 가요? 탈산업사회 또는 산업 이후 사회로 넘어가는 거죠. 산업혁명에서 정보혁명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자본주의가 어떻게 돼요? 기호자본주의로 변하고 미적 자본주의로 되고 유희자본주의로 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틀의 기호의 측면, 미학의 측면, 즉 작품의 측면, 유희, 놀이의 측면이 중첩돼 버리는, 그러니까 또다시 매직 서클이 다시 귀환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하면서 놀고 놀면서 일한다.
자, 그러니까 놀이 요소들 한번 봅시다. prosumer가라 그러죠. 이제는 내가 consumer가 아니라 동시에 producing을 해. 내가 노는데 그게 생산이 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모더들이래요. 컴퓨터 게임이 나오면 그걸 뜯어가지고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소스 뜯어가지고 그걸 갖다가 자기들이 막 고쳐요. 고쳐서 새로운 게임을 만들어요. 그래서 지들끼리 막 유통시키고 놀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고수들 있잖아요. 컴퓨터 고수들. 그냥 노는 거 재미없고 그렇게 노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 심지어는 뭐냐면 애들이 그 뜯어가지고 막 해체해가지고 하는 가운데 버그를 잡아줘요. 그러니까 아, 이거 우리가 돈 들여가지고 비용 들여가지고 시간 들여서 잡아줄 버그를 얘들이 잡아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냅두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아예 그냥 소스를 공개를 해버려요. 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마음껏 고쳐 쓰세요. 그럼 이 사람도 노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가치가 생산돼야 되잖아요. prosumer니까. 이 사람도 consume을 했는데 거기서 프로듀스가 된 겁니다. 그 가치를 누가 뺏어가는 거예요? 게임에서 가져가는 거고. 기껏 리워드 정도가 주는 게 그 중에 하나를 특채를 한다든지 이 정도. 이게 이제 그 뭐랄까 정보화 사회 화이트 칼라라고 하면 정보화 사회에 또 블루 칼라들이 있어요. 중국에 가면 이제 게임 회사에 고용돼가지고 골드 파밍이라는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게임하면 아이템 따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아침에 출근해서 여기서부터 이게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감시인도 있죠. 이 사람이 고수예요. 그래가지고 컨설팅 해줍니다. 아, 이럴 땐 이렇게 하고요. 이럴 땐 저렇게 하고 컨설팅도 해줘요. 자, 그럼 이 사람들 일하는 걸까요? 노는 걸까요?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밌는 건 이제 미국의 이제 게임 학자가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조건, 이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일로 생각한다면 딱 저 근무 시간 끝난다면 다시는 저걸 안 할 거다. 그래서 봤어요. 역시 3분의 2는 딱 끝나고 나서 딴 일을 하더래요. 나머지, 근데 문제는 나머지 3분의 1. 이 사람들은 딱 회사 끝나자마자 바로 PC방 가더니 그 하던 게임을 계속 하더라는 거예요. 이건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노동과 유희가 막 결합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노동자들이 나타납니다. 정보화 사회 인지 노동자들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 제품이 이제 감동을 줘야 돼. 미학적 감동을 줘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그거 정서를까지 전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무슨 노동자가 생겨요? 감정 노동자가 생기죠. 그걸 emotariat라고 해요. <laughs> 진짜 짜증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주 피곤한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immotariat와 cognitariat와 proletariat를 이렇게 노동 계층이 또 분화가 돼버립니다.
게임이 세계를 지배한다. Gamification.
자, 이런 사회다 보니까 이제 funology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디자인할 때도 fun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funology, 게임 재미학이라는 게 이제 또 등장합니다. 디자인한다 하더라도 재밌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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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이제 pataphysics 상태가 되는 겁니다. 즉 가상과 현실이 중첩된 상태. 또 다시 현실 위에 매직 서클이 중첩된 상태. 이걸 저는 pataphysics라고 부르거든요. 어떤 상태냐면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거. 해리포터 상황. 해리포터가 현실의 육체를 가졌는데 어디 들어가요? 체스 게임 속으로 들어가죠. 그 루이스 캐롤의 앨리스도 그런 거라는 거죠. 이런 상황. 실물 장기입니다. <laughs> 옛날 중세 왕들이 즐겼던 실물 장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 윈도우 OS잖아요. 그 윈도우가 진짜 윈도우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창이라고. 현실을 보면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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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지금 이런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실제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gamification, gamify 하는 게 중요해요. 모든 것을 게임 상황으로 만드는 거예요. 옛날에 게임을 추방했잖아요. 노동에서 오락적 요소를 추방했죠. 이제는 거꾸로 노동에다 오락적 요소를 결합시켜야 돼요. 왜? 게임은 재밌거든. 노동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업에서 대부분 한 80% 이상이 어떤 방식으로든 gamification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학습 상황인데 이 gamify라면 애들 머릿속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을 학습을 하다 아주 게임처럼 놀이처럼 즐길 수 있는 거죠. 기술적으로 지금 다 가능합니다. 문제는 뭐냐? 놀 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게임 디자이너가 없어요. 게임 디자이너가 없어요. 사람들이 어딜 재밌어하고 어딜 지루해하는지 요걸 포인트를 잡아줘야 돼. 이런 감각을 가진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럼 게임과 gamification의 차이는 뭐냐? 게임은 자기 목적이에요. 놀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gamification은 다른 목적이 있어요. 다른 목적 수행을 위해서, 실행을 위해 가지고 게임의 재미를 이용하는 게 gamification입니다. Gamification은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호모 루덴스형 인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제는 이게 왜냐하면 경영, 노동, 뭐 교육 모든 요소에 다 들어가거든요, 지금.
이건 이제 Foldit이라는 게임입니다. HIV 바이러스, 에이즈를 일으키는 그 바이러스의 치료약을 개발하려면 그 구조를 알아야 된대, DNA 구조를. 근데 그걸 밝히는 게 이렇게 종이 접기 있죠, 학 있죠, 왜 펼치고 접고 뭐 이런 거랑 굉장히 비슷하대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10년 동안 들러붙었는데 밝혀내질 못했어요. 그래서 이걸 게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몇만 명, 몇십만 명이 참여했거든요. 여기 보면 랭킹이 있고요. 스코어도 있고요. 그다음에 group competition도 시켜요. 국가별 막 한국 대 일본 막 경쟁심을 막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몇십만 명이 달려들었습니다. 그래서 문제 풀었어요. 얼마 걸렸느냐? 보름 걸렸어요. 딱. 이 사람들은 자기가 재밌게 놀았잖아요. 보통 놀고 나면 허탈하죠. 근데 의미까지 있었죠. 보람까지 느끼는 겁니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어떤 사람은 이제 노숙자인데 구걸에다 gamification을 도입했습니다. 종교별 경쟁을 시키는 겁니다. 어떤 종교가 노숙자를 가장 잘 돌보는가 해서 불교, 기독교 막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정치적으로 이제 오바마가 자기 대선 때 gamification을 이용해가지고 거기 열심히 참가한 사람들한테 배지를 줬습니다. 이건 자기가 블로그나 이런 데 걸어놓을 수가 있으면 명예가 되는 거죠. America's Army 같은 게임은 뭐냐면 미국의 국방성에서 만든 게임이에요. 왜? 미국에서는 그 모병제잖아요. 군대 안 올라 그러거든요. 안 갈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걸 뭘로 하냐? 게임으로 만들어서 정말 미국 병사가 돼서 미션을 받아가지고 세계 각지에서 미션을 수행하는 연습을 해요. 그다음 다 끝나면 재밌지? 그다음 바로 어디로 연결돼? 모병과로 연결됩니다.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는 거예요, 이게. 이러다 보니까 반대편은 또 가만히 있습니까? 가만히 안 있죠. 걔들도 또 합니다. 알카에다에서 게임으로 모집하는 겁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이스라엘 병사 죽이기 게임, 미군 병사 죽이기 게임을 해요. 그런 애들이 나중에 현실에 자라서 뭐가 되는 거예요? 실제 테러리스트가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걔들도 그걸로 테러리스트를 충원을 해요. 게임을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옛날에 뭐라 그랬냐. 지하드가 성전이잖아요. 홀리 워인데. 옛날에 홀리 워가 뭐가 됐어요? 이제 홀리 워크래프트가 됐다. <laughs> 이렇게 된 겁니다. 그걸 제일 잘하는 게 IS입니다. 알카에다랑 IS랑 차원이 달라요. IS의 성원의 절반은 서구에서 온 애들입니다. 가장 발전된 나라에서 온 애들이기 때문에 가장 발전된 IT 테크놀로지와 가장 발달된 문화적 감성을 갖고 와요. 그래서 얘네들이 만든 동영상 같은 거 보면 그냥 MTV 수준이고요. 게임도 만듭니다. 이거 게임 만들어가지고 IS에서 만든 게임이거든요. 이걸로 애들 충원하는 겁니다. 무서운 애들이죠. 어느 정도로 감각이 좋으냐면 이런 거예요. 근데 지금 얘 카메라 앵글을 보세요. 어디 있습니까? 총구에 있죠. 이게 딱 뭐의 시점이냐면 게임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시점이 달라요. 우리는 같은 영화 사진과 영화의 세대는 영화, 사진, 영화, 텔레비전 세대하고 게임 세대는 아예 시점이 달라요. 근데 그걸 이용해가지고 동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식으로 악용될 수도 있는 거죠. 이것도 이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처형하는 장면이잖아요. 피가 막 나오고 있죠. 카메라를 여기다 달았어요. 근데 이게 뭐처럼 느껴지냐면 게임의 한 장면처럼 느껴져요. 뭐 닌텐도 게임에서 칼로 찌르는 피 튀지잖아요. 막. 이런 것처럼 느껴지면서 여기서 현실과 가상의 차이를 지어버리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뭡니까? 매직 서클에 중첩되는 거죠. 그걸 갖다 굉장히 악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미래의 지배자는 호모루덴스.
요즘 세계관 그랬더니 뭐라 그러나요? 아카이지의 세계관은 뭐 프롤로그가 나옵니다. 여기 무슨 대륙이 있고 여기서 무슨 왕국이 있고 뭐 이런. <laughs> 우리의 세계관이 이거였잖아요. 부르주아 프롤레타리아 막 이런 거였는데 요즘 세계관은 이런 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이제 세계가 이제 중첩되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사용될 수도 있지만 악용되는 방향으로도 사용될 수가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가짜가 가짜라는 걸 인식하는 거예요. 되게 문제가 되는 상황은 가짜를 진짜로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되게 악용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좀 제가 볼 때는 이 pataphysical한 경향, 쉽게 말하면 매직 서클이 중첩되는 경향은 불가피합니다. 이건 필연적인 과정이에요. 그건 오용될 수도 있고요, 선용될 수도 있는데, 그 오용되는 경우와 선용되는 경우를 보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오용되는 경우, 악용되는 경우에는 대개는 착란증으로 이용을 해요. 그걸. 이제 가상을 뭘로 착각하게 만들어요? 현실. 또는 현실의 그 참혹한 거잖아요. 그걸 가상의 놀이처럼 그 잔혹성을 없애주는 거죠. 그렇게. 예. 잔혹성에 대한 감성을 없애주는 이런 방식으로 사용되는 건 악용될 경우고요. 선용될 경우에는 그 차이를 알죠. 진짜처럼 대하지만 어떤 의식이 있어요. 이거는 가짜다는 의식이 있는 그런 상태. 그게 이제 제가 말하는 pataphysical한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이러다 보니까 결국 이제 그 옛날에 호모 사피엔스형 인간이 이제 뭐가 되는 겁니까? 뭘로 변해요? 호모 루덴스형 인간이 되고, 호모 사피엔스형 인간은 앞으로도 계속 필요할 겁니다. 다만 주도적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누구 밑에서 일하는 겁니까? 호모 루덴스 밑에서 일하게 된다는 거죠. 만들어봐. 예, 만들어다 주는. 예, 감사합니다.